야, 서울쥐, 나도 진동 칫솔로 이빨 닦는다. 너희 서울에서만 이런 거 쓰는 줄 아냐? 요즘 시골에도 다 이런 거 쓴다고. 이것 봐라. 진동 칫솔로 치카치카 하면 얼마나 개운하다고. 난 트로마츠 미세전류 칫솔로 바꿨어. 칫솔모가 닿지 않는 곳까지 미세전류로 완벽하게 케어해. 이 진동 칫솔이 치아에 막 닿으면서 깔끔한 느낌을 줘. 트로마츠는 진동, 소음, 자극 없이 플라그를 제거해서 치아 마모 걱정이 없어. 진동이 두두두두두두두 나야지. 그래야 깨끗한 느낌이 나지. 접촉 없이 미생물막을 제거하는 특수한 미세전류로 잇몸 개선이 53.6% 개선된다고. 그래, 요거 몰랐지? 내가 혓바닥 닦을 때 더 깨끗이 닦는 법 알려줄게. 이렇게 손으로 혀를 빼! 그러고 들어가지 못하게 잡고 닦어! 이렇게 닦으면 더 깨끗하게 닦을 수 있어. 요거 몰랐지? <laughs> 재밌는 방법이네. 근데 트로마츠 미세전류 칫솔은 버튼 하나로 미세전류가 알아서 1초에 1000만 번 치아뿐 아니라 구취, 백태, 잇몸까지 케어해 주거든. 2분 30초만 투자하면 한 번 양치질로 6번 양치 효과를 내. 어? 그럼 이건 어때? 내 건 건전지 넣는 진동 칫솔이 아니야. 이렇게 충전을 하면 된다고. 근데 충전기 선이 어디로 갔더라? <laughs> 내 건 충전기도 C타입이라서 휴대폰하고 똑같아. 매번 찾을 필요가 없지. 정말 하나부터 열까지 바꾸지 않을 이유가 없다. 어디서 사야 돼? 더보기에 링크 걸어둘게. 타고 들어와. 이거 불 켜야 되잖아.
버튼 하나 눌러야지.
버튼 하나를.
응.
어우, 불 들어왔다.
해봐.
이거 봐.
어. 진짜 진동 소리가 안 나네.
안 나.
어.
그냥 뭐 어머어머어머. 난,
그냥 일반 칫솔하고 똑같이 양치질을 하면 돼.
그러게.
2분 30초만 하면 된대. 원래 기본적으로 우리가 3분을 하잖아. 근데 얘는 2분 30초만 해도 한 번 양치질을 했을 때 6배의 효과가 난다고 하니까 엄청 깔끔할 것 같은 느낌이네.
그러게.
나도 하나 사야겠어. 나, 어,
좋다.
이빨까지 또 하얘진다니까.
응, 이거 미백 치약.
음,
<laughs> 구취도 안 나고 백태 제거까지.
그러게, 그치. 응, 백태까지.
원래 그 시골쥐가 백태 제거하는 법 알려줬잖아. <laughs> 그렇게까지 안 해도 얘가 된다는 거야.
음,
어때?
진동도 있고 막 겁을 냈는데, 그럼 조용하고 그냥 칫솔 하듯이 하니까 스케일링 받은 느낌이야.
아, 무서울까봐 소음 나고. 어, 어. 아, 아, 구석구석.
개운하고. 구석구석. 아우, 그리고 또 자동으로 이게 불도 또 나가고.
오, 아하,
오, 너무 좋네, 난 그거.
아.
하얘지고 싶으면 함께 써봐.